지존황치다. 떴다. 카즈하. 드디어 카즈하에게 선물을 쥐어줄 수 있어. 일단 뽑기 전에 풍수지리와 커신재현으로 인한 나비 효과를 발생시키기 위해 이지랄을 떨어준다. 아니 라이덴 궁이 안 차있는데 이 말고 궁을 쓰라고. 아몰랑 일단 카즈하 궁 쓰고 라이덴 궁. 그렇지. 이 기운을 받고 바로 뽑으러 간다. 상시 꺼지고 서약으로 정해준다. 자, 들어가자.
너니?
첫 스택부터 오성이라니 이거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이냐? 설마 설마. 우와, 앙 기모찌 무기뽀 비틱해버렸다. 이건 뭐 재화를 거의 안 썼구만. 캬, 룩은 별로구만. 바로 구십 렙 찍어주고 라이덴 년 조지러 간다. 크크. 이돌 전무 카즈하 맛 좀 봐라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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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일태도 막았도르.
구름이 가도록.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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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만겁일지니
어라.
감옥으로 만들어주지.
시발. 오케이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황바바바바바.